안녕하세요. 생활에 도움되는 정보를 전달하는 김지식입니다. 꿈속에서 내리는 비는 보통 좋은 의미로 해석되고 있지만 더 세밀하게 자신의 기분과 행동, 결과에 따라 여러 가지 의미로 풀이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복잡할 수 있는 비 내리는 꿈 해몽에 대해 알아볼게요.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길을 가는데 소나기가 시원하게 내리는 꿈. 잘 풀리지 않던 문제들이 잘 해결되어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꿈입니다. 그리고 운기도 상승하여 생각지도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기대하고 있던 일들이나 잘 풀리지 않던 일들 모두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와 함께 좋은 결과를 모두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내리는 소나기가 폭우처럼 내린다면 성공의 정도가 매우 클 수 있고 상승하는 운기 역시 크게 작용하여 찾아올 행운이 클 수 있으니 작게나마 복권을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리는 비를 맞는 꿈. 내리는 비를 맞는데 기분이 상쾌하고 좋았다면 진행하던 일이 목표를 향해 순조롭게 진행되고 좋은 성과를 얻어 재물이 들어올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얻게 되는 좋은 성과로 주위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어요. 반대로 비를 맞는데 기분이 좋지 않았다면 하시는 일에 예기치 못한 문제가 생겨 일이 잘 안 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자신의 건강 혹은 주위 사람들의 건강에 이상이 생겨 일에 지장이 생길 수도 있어요. 성공할 수 있는 일이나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도 항상 최선을 다하여 실수를 최소한으로 줄이는 것이 좋겠어요. 그리고 자신은 물론 주위 사람들의 건강도 수시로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가 많이 내려 홍수나는 꿈. 홍수가 나는데 자신의 기분이 불안하고 무섭게 느껴졌다면 하시는 일이나 준비하는 시험 등 계획하는 일이 뜻대로 진행되지 않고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과 어떠한 문제로 사이가 나빠질 수 있음을 암시하는 꿈이에요. 반대로 불안하거나 무섭게 느껴지지 않고 좋은 기분이었다면 좋은 기회가 생겨 새로운 일이 찾아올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어요. 좋은 기회에는 조건이 더 좋은 회사로 이동을 할 수 있다거나 더 높은 자리로 오를 수도 있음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어떠한 상황이라도 좋은 쪽으로 기회가 생기는 것이니 고민하지 마시고 과감히 도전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리던 비가 그치는 꿈.
잘 풀리지 않던 일이나 계획들이 좋게 해결되거나 진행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비가 그쳤는데 햇살이 비추거나 밝게 빛이 났다면 더욱 좋은 의미로 볼 수 있는데요. 가지고 있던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고 자신이 바라는 방향으로 일이 흘러가게 됨을 의미하는 좋은 꿈입니다. 그리고 운기도 상승하여 생각지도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힘든 일이 있더라도 조금만 참고 노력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찾아올 것입니다. 내리는 빗속에서 무지개를 보는 꿈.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이 잘 해결되어 큰 성과를 얻게 됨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시험을 준비하신다면 합격하시거나 더 좋은 자리로 승진 또는 신분 상승을 하게 됨을 암시하는 꿈인데요. 어떠한 어려움이나 문제가 있더라도 성공하여 큰 보상을 받게 됨을 의미하는 꿈이니 어려움이 있더라도 참고 이겨내시면 좋은 성과와 보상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 비가 오는 상황이나 상태에 따라 해석되는 의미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비 오는 상황에서 자신의 기분이 어떤가에 따라 길몽과 흉몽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비를 맞는 꿈이라도 좋은 기분으로 맞는다면 길몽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